운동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육체적 피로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육체적 피로는 평소의 파워를 계속 유지할 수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벨을 평소만큼 높이 들 수 없거나 자전거의 페달을 평소만큼 힘차게 밟을 수 없는 지점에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대개 근육에 힘이 다 빠졌구나라고 생각합니다. 글리코겐의 고갈, 젖산의 축적 등이 이렇게 근육에 힘이 빠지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태는 다른 문제에서 비롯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가령 버피를 하는데 다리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할 때 이것은 다리 근육만의 문제가 아닐 수 있는 것입니다. 즉, 근육에는 더 운동할 힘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근육이 운동하는 것을 제한하게 만드는 그 어떤 무엇인가가 신체 시스템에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중추신경계 피로라고 불리는 현상입니다. 과도한 운동 뒤에 발생하는 소위 오버트레이닝 증상은 장기간에 걸친 피로감, 운동 수행 능력의 저하, 보통 때보다 더 오래 걸리는 회복 시간 등을 동반하게 되는데, 이 중추신경계 피로는 바로 우리 신체의 움직임을 전체적으로 컨트롤하는 뇌와 척수의 신경조직, 즉 중추신경계가 혹사되어서 발생한다는 이론입니다. 가령 근육을 공장이라고 가정하고 중추신경계를 전기를 공급하는 전체 전력망이라고 가정해보겠습니다. 근육에서 너무 많은 물건을 생산하기 위하여 너무 자주 가동되면 결국에는 전기 필요량이 송전선의 한계를 초과하여 그 공장은 스톱되고, 더불어 이것은 전체 전력망 자체의 혼란을 초래하게 됩니다. 즉, 근육은 더 많은 힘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전기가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실험을 통하여 쥐의 중추신경을 직접적으로 제어함으로써 이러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본인은 충분히 휴식을 취했다고 생각하지만 막상 운동을 하면 평소에 미치지 못하는 운동 수행 능력, 때로는 운동 동기 저하와 같은 전반적인 신체적 약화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중추신경 피로는 말초신경 피로와는 다른 것입니다. 근육이 힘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약해지면 이것은 에너지 고갈 혹은 젖산 축적 등에 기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모두 근육 자체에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중추신경 피로는 근육이 아닌 신경과 근육의 접합부의 손상에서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경이 근육에 도달하기 전에 발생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가령 바벨을 들어라 라는 신호를 운동신경에 보내면 운동신경과 근육이 맞닿는 운동신경 말단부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화학물질을 배출하게 되는데, 이 화학물질이 근육에 있는 수용체와 결합하면서 근섬유가 활성화되고 그 결과 근수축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 문제가 발생하면 근수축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게 됩니다. 2014년 영국 노섬브리아 대학교와 영국 스포츠연구소에 의하면 이러한 중추신경 피로는 운동 수행 능력을 15%까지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중추신경 피로 발생 이론은 상당히 과학적으로 정립된 상태이며 중추신경 피로는 주로 장기간에 걸쳐 지속되는 고강도의 운동과 지구력을 요하는 운동에서 쉽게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중추신경 피로는 어떻게 발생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하여 가장 신뢰받는 이론은 2006년 스포츠 의학 저널에 발표된 벨기에 브라이어 대학의 연구입니다. 고강도의 운동을 하게 되면 혈중 BCAA의 농도가 떨어지게 되며 혈중 아미노산인 L트립토판이 뇌로 전달되는 비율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때 뇌에서는 L트립토판을 이용하여 세로토닌이라고 불리는 신경 전달 물질이 합성됩니다. 이 세로토닌이 바로 중추신경 피로를 야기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그러나 한편 이러한 중추신경 피로가 정말 나쁜 것인가에 대해서는 약간의 논란이 있습니다. 즉, 고강도 운동을 한 뒤에 발생하는 중추신경 피로는 우리 신체에 더 치명적인 데미지를 주기 전에 휴식을 취해야 한다는 것을 경고하는 우리 신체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대부분의 고강도의 운동에 중추신경 피로가 발생하지만 우리 신체는 그 증상을 잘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 시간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운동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부득이 신체가 이러한 경고를 주는 지점에 갈 만큼 운동을 하더라도 중추신경을 장기적으로 훼손할 수 있는 이러한 지점에 너무 빈번하게 도달하는 운동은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중추신경 피로가 일시적인 증상에서 만성적인 증상으로 고착되어 결국에는 만성적인 피로 사이클에 갇혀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러한 중추신경 피로의 리스크를 줄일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주기화된 운동 프로그램을 수립하고 충분한 회복 시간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운동 욕심에 따라 충동적인 운동 일정을 소화하는 것을 피해야 하며 무엇보다도 충분한 수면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BCAA와 충분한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2006년 스웨덴 카롤린스카 의과대학, 2017년 브라질 미나스 제라이스 대학교 등 다수 연구에 따르면 혈중 BCAA 수치를 높이게 되면 뇌에서 세로토닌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트립토판이 뇌로 들어가는 것을 제한하며 중추신경 피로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BCAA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중추신경 피로는 고강도의 운동을 하는 사람에게는 불가피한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기화된 운동 프로그램과 적절한 운동 강도, 그리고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로 운동 피로가 만성화되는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